제가 다년간 펜타곤으로서 생활해본 결과 우리 팀 멤버들은 게임을 진짜 못해요. 그래서 게임을 여러 가지 해보고 그중에 잘하는 거 하나만 딱 고른 다음에 이제 앞으로는 사람들 앞에서 많은 팬분들이나 많은 네, 우리 팀워크를 보여줄 때 그 게임만 할 거예요.
우리 팀워크 하는 거 보여줄 때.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뭐부터 할까요?
의견 하나씩 내서
말랑님의 후라이팬 노래 한번 할까요?
후라이팬이요?
누가 먼저 해?
후라이팬 놀이 누가 먼저 할까요?
진호 셋. 제가 먼저.
아니.
누가 먼저 할지 정하. 이건 그냥 게임하는 사람으로서의 자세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아무쪼록 그냥 이 사람 먼저 하게 해.
진호 둘. 자.
자, 뭐냐?
오케이.
아니 게임 못하는 거 티내지 마시라고요.
예.
후이 둘, 후이 후이. 야.
에이.
아니 게임 못하는 거 티내지 마시라고요.
키노 둘, 키노 키노, 유토 넷, 유토 유토 유토, 진호 셋, 진호 진호 진호, 유토 둘, 유토 유토, 예나 하나, 예나, 유토 둘, 유토 유토, 후이 셋.
형은 안 그러면 우리 팀은 게임을 잘하지.
와, 잘하지 않았어?
아, 저 게임 진짜 못하나 봐요, 근데.
진 사람은 사과의 편지 하나씩 하고 나가.
죄송합니다.
나가야 되는 거야?
저 때문에 펜타곤이 게임을.
저 따위가 어떻게 펜타곤에 감히 게임을.
네? 에? 무슨 소리야? 저 때문에 펜타곤이 게임을 못하는 팀으로.
저 때문에 펜타곤이 게임이 못하는 팀으로 낙인을 찍혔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넷, 셋, 넷, 키노 둘, 키노 키노, 유토 셋.
아! 아니. 와, 부럽다.
자, 키노부터.
키노부터.
네.
아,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와, 이거 어떻게 들었어요? 야, 너무 빠르다. 나도 어떻게.
제가 펜타곤의 이미지를 실추시켜서 죄송합니다. 다시는 어디 가서 게임을 한다 하지 않을 것이며 앞으로 더욱더
진짜 대박이다. 아, 너무 커, 너무 커, 그러면.
일로
일로 오세요, 일로.
게임으로 보답하는 펜타곤이 되겠습니다.
지원아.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아, 잘 발음이 안 되네. 한국어 익숙하지 않아서.
야, 거짓말하지 마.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띵띵띵띵띵띵띵띵띵 진호 셋, 진호 진호 진호, 우선 하나, 우선 영 하나, 영, 우선 넷, 우선 우선 우선, 오, 예나 둘.
예나.
예나 형 드셔.
오케이. 잡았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둘인데 넷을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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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나.
성공 거의 안 하겠다는 건데?
에이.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사과하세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는 게임 못하는 거 아니고요. 정말 한국 사람랑 같이 게임하는 게 정말 너무 어려워요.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야, 클래스를 보여달라니까.
펜타곤 클래스 이 정도다.
와, 이거 정성이다, 정성이다.
진짜 잘한다.
세 번을 못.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잘했어.
이 정도면
좋아, 잘했어.
울지 마.
이러면 됐어.
수고했어, 좋아.
너 그래도 3등이야.
좋겠다.
동메달 획득.
팅팅팅팅팅팅팅팅팅
와.
결승이 이렇게
편집하고. 잠깐만요. 우리 다시 아니 노래 꺼봐, 노래 꺼봐. 다시 시작하는 걸로 하자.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뭐야? 왜 뭐야?
아우! 답답하다, 답답해.
아, 진짜 한 번만 더 기회 줘.
아,
한 번만. 나 진짜 잘할 수 있단 말이야. 진짜 한 번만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야, 그럼 나도 껴줘.
여러분, 제 머릿속에는
셋이 한 번.
한 번만.
BGM 틀 생각밖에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결승전까지 온 것에 만족하고요.
여러분 저 이 팀에서 게임 못 하겠어요.
사랑하는 유니버스 보고 있죠?
게임 너무 못해.
야, 언제까지 할 거야?
프라이팬 돌이는 실패.
야, 우승자는 키노.
우승자는 키노고 펜타곤 뭐 하나라도 잘하자 실패입니다.
네, 실패해요 일단. 다음 게임 하자.